환자분이 어, 어깨가 항상 굳어있죠?
예, 엄청나게 오랫동안 진짜 어깨 마사지 받으면 어깨가 너무 굳었다고 하고, 이제 한겨울에는 팔이 시려요. 그래서 예, 예,
예, 팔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.
예, 예, 예,
굳은 걸 안 풀어주면은 그럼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요. 그래서 뇌혈류가 줄어들어요.
예.
삼 년 전에 왜 스텐트 하셨어요?
갑자기 아파서 했는데 제가 스텐트 하기 전에 오르막을 올라가면 힘들었거든요.
네. 네. 심지어는 뭐 스텐트를 두 개를 하셨다면서요.
예, 예.
혈관이 칠십 퍼센트가 막혀야지 스텐트 하거든요.
예. 그래서 이제, 이제 땀이 나면 여기는 안 나는데 여기만 이렇게 땀이 쭉 나요.
위험한 고비를. 뒤통수 쪽이?
예, 그래갖고 막 운동하고 막 어떨 때는 뚝뚝뚝 떨어질 정도 거기만 땀이 나요. 예.
어...
옛날에 얼굴만 땀이 났었어요. 근데 요즘은 여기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음... 음... 뭔가 자율신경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.
예, 예.
근데 이렇게 이미 뭐 스텐트를 두 개 쓰면 사실은 많이 망가진 거예요. 온몸의 혈관들이 많이 망가진 거니까 이제 다시 재생시킬 수 있는 치료를 하셔야죠.
예.
줄기세포 치료하고 신경차단술하고 잘해서 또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.
부탁드립니다. 예, 예. 네, 네, 네.
치료 후기는 루이빈치과 홈페이지에서, 회원가입은 초간단.